학생들이 과학의 날 만든 나비입니다. 이거는 그늘에서는 멈추고요. 햇볕이 있는 데서 이렇게 움직입니다. 정말 잘 만들었네요. 부화기 해체 작업을 아이들과 함께 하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맞지 않아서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총 16개, 계란 15개하고 새알 하나 해가지고 16개 했는데요. 8개가 부화되고 8개가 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 계란을 한번 깨면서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화기에서 4월 1일 날 계란을 넣었다가 4월 21일, 22일까지 부화를 하고 난 이후 계란이 둘, 넷, 여섯, 7개, 새알 1개 이렇게 해가지고 8개가 부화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계란을 직접 이렇게 깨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제 <clears throat> 부화되지 않는 계란을 이렇게 한번 깨봤습니다. 근데 병아리가 4개는 이렇게 병아리 모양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3개는 그냥 계란 상태로 이렇게 있었네요. 세 알은 아예 아무것도 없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022년 4월 1일 부화기에 넣었던 계란을 4월 27일 이제 완전히 이렇게 해체를 하고, 이거 나머지 계란은 이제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아래는요, 저희 영광 다솜집에서 자라고 있는 토끼나 닭들이 이렇게 죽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수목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제 국화도 심어져 있고요. 아주 안락한 그런 편안한 그런 자리입니다. 파릇한 새싹이 돋아난 나무 밑에 이렇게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아, 너의 태어난 친구들이 잘 자라게 해줄 거야. 잘 자랄 거야. 너희들은 여기에서 편히 잘 자거라. 안녕. 국화동산이 있는 여기에 묻어 주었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부화기를 해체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다음을 위해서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깨끗이 청소해서 햇볕에 한 2시간 정도 말리라 그래가지고, 자, 이게 지금 부화기 아래 물 넣어놨던 곳인데요. 지저분하게 많이 이렇게 찌꺼기가 있죠. 이 찌꺼기를 깨끗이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부화기 지금 분리해 놓은 겁니다.
너무 세다. 이제 바닥은 퐁퐁을 이용해서 깨끗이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사이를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이제 햇볕에다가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독이 되게끔. 이렇게 이것도 다 깨끗이 닦고요. 이것도 이렇게 해서 깨끗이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지금 다시 이제 오늘 4월 27일이니까 5월 1일부터 또 해가지고 5월 1일은 지금 일요일이죠. 그러면 5월 달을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해볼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지금 한 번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부화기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햇볕에다가 지금 말려 두었습니다. 한 2시간 정도 말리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는 이렇게 예쁜 화분들도 있습니다.